얘들아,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열 개의 구슬을 똑같은 상자 세 개, 자, 상자 세 개에 나눠 담을 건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구슬이 두 개 이상씩은 돼야 돼. 각, 각 상자에. 맞아요? 내가 어, 이거 어떻게 풀면 진짜 쉽냐면 잘 봐. 야, 구슬이, 구슬이 두 개 이상씩 되면은 내가 일단은 구슬을 한 개씩 넣어놔. 어? 한 개씩 넣어놓으면 나머지 구슬이 일곱 개가 남죠? 그 일곱 개의 구슬을 자연수에 분할을 해서 삼 분, 아이고, 삼 분할을 해주면 됩니다. 이 말 맞아요? 왜? 자연수에, 야, 이거 적어보면 어떻게 돼요? 이거 아까 해봤죠? 이거 뭐, 시작이 뭐였지? 오일일이었죠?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처음이었고요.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었고요. 그리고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었고, 그 다음, 맞니, 맞냐? 삼 더하기 이 더하기, 아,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칠이지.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일하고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이. 요 네 가지였단 말이죠. 맞아? 그럼 요 네 가지 케이스를 여기에 요 숫자대로 집어넣으면 반드시 항상 구슬이 두 개 이상 될 거잖아요. 맞아요? 어, 즉 구슬을 미리 한 개씩 넣어놓고 나머지 일곱 개의 구슬을 삼 분할하면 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가 정말 쉽게 풀립니다. 그럼 정답은 삼 번이 될 수밖에 없어요. 넘기고.